자, 이 문제, 이렇게 생긴 문제 많이 보셨죠? 근데 정답 기억하고 계세요? 혹시 정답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정답을 뭐로 기억하고 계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를 요렇게 찌르고 이렇게 막고 요렇게 두면 여기 오공도 형태니까 이렇게 두면 살겠다, 잡겠다 싶은 건요, 틀렸어요. 왜냐면 이거 두고 막을 때 따서 여기 옥집이었던 게 다시 옥집이 풀리면서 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히 밀고 들어가는 건 안 돼요. 먼저 치중해 놓은 것도 안 됩니다. 막아서 여기 한 집이고 여기 한 집을 옥집으로 만들 방법이 없어요. 여기를 둬도 이렇게 놓고요. 놓을 때 놓으면 집이에요. 옥집 아닙니다. 단수치면 따니까. 예, 옥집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을 하는 거 안 돼. 혹시 이쪽을 이어? 예, 이런 거 안 됩니다. 예, 여기다 둬서 두면 둬서 이거 둬야 되거든요. 그럼 요거하고 여기 맛보기가 돼서 안 됩니다. 올라서면 여기다 둬서 뭐 잘못 둔 것 같으세요? 3으로 딴 데 두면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렇게? 예, 여기다 둬서 안 됩니다. 여기다 두면 집이죠. 3으로 이걸 단수 쳐도 이렇게 놔서 이거 따면 됐다니까, 따면 됐다니까 집이에요. 여기 끊는 건 이렇게 둬서 집이에요. 자, 그러면 뭐가 또 있나? 이렇게 있는 수 있나요 혹시? 이렇게 한 점 내면 그냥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게 살았죠? 끝! 네, 살았습니다. 자, 이상의 상황을 봤을 때 답처럼 보이는데 안 해본 데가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안 해봤군요. 여기. 여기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둬서. 아, 이거 뭐, 여기, 여기 두 개가 맛보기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안 해본 데가 여기 하나예요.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 여기서 답을 어떻게 알고 계세요? 이렇게 맞겠죠? 단수치고 따요. 그럼 이렇게 단수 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단수 치고 딸 때 여기다 놓고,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니까 후절수로 죽으니까, 야, 이게 후절수로 푸는 거였지? 이렇게 하고 살았다. 혹시 이렇게 푸셨다면 틀린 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왜 아니냐? 후절수로 먹으라고 줘요. 이렇게 치중을 합니다. 후절수로 먹으면 살았잖아요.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 자세히 보세요. 끝까지. 단수죠. 따야죠. 이렇게도 있습니다. 못 두죠. 땄습니다. 들어왔어요. 요거 따면 사나요? 요것도 옥집, 요것도 옥집. 옥집 부자로 죽었습니다. 옥집만 많아갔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옥집 두 개만 한 집으로 인정해 주지. 예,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만 실제는 냉혹해서 그렇게 안 해줍니다. 옥집이 100개 있어도 다 옥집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푸시면 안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는 맞아요. 제가 다시 볼게요. 한 칸 띄고 다른 데 두는 건, 이렇게 두는 건 여기 치중해서 죽거든요. 그냥 너무 알기 쉽게 죽어요. 요걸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다 두면 이게 죽으니까. 그렇다고 이쪽 이으면 여기 살아나가는 순간 이제 죽었잖아요. 그래서 백은 한 칸 뛰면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살 때 따요. 그러면 여기를 이었죠. 단수치고 딸 때 아까 여길 막아서 죽었죠. 요렇게 두는 겁니다. 여길 둬도 이제는 여길 둬서 들어오면 단수 쳐서 후절수 형태는 맞는데 패가 정답이에요. 이게 패가 정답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형태를, 이런 문제를 어디서 많이 보셨을 수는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게 한 칸 띄고 막을 때 잡고 그냥 따고요. 요걸 그냥 두면 그냥 죽어요. 이거는 후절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냥 죽어요. 예, 이건 그냥 죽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 따는 게 있거든요. 따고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따고 여기서 요렇게 두고 요렇게 듣고 이렇게 해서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문제를 잘못 답을 외우시는 분이 계신데 이거는 구루 치중해서 큰일 납니다. 이건 다 죽는 거예요. 이렇게 둬서 이렇게 해서 죽는 겁니다. 아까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따고 요렇게 둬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백도 이렇게, 흑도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잡으러 오는 수밖에 없어요. 다르게는 못 잡으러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둬서 패가 나는 게 정답이에요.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 게 정답입니다. 자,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형태상으로 보면 원래 이런 데가 딱 급소로 보이시죠. 근데 이거 막으면 잘 안 됩니다. 찝어도 여기다 놓으면 뭐 여기도 놓고 사는 수도 있고 여기도 한 집이 될 것 같은 모양이죠. 이 위는 어떻게 뭐 이렇게 놓으면 뭐 한 집을 안 되게 하겠는데 이렇게 따버리면 사니까요. 요건 틀렸습니다. 그래서 3으로 이렇게 찝으는 건 너무 급하게 되니까 여기 잡으는 수, 여기가 두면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에 이렇게 두면 그 다음에 요거 파워를 노리고 이렇게 찝어 갖고, 이거는 집을 내려고 할 때 이렇게 먹여치고 이렇게 두면 잡을 수 있거든요. 또 6으로 이쪽을 두는 건 이쪽 나서 위에서 집이 안 나죠. 그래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수 있나요? 이렇게 놓고 이걸 또 이렇게 두는 수 있나요? 요거는 이렇게 먼저 치중한 수가 있습니다. 이어야죠. 이때 먹여치고 또 먹여치고 단수를 치면 이거 뭐 이미 죽었죠.
예, 그런데 애초에 흑삼으로 빠질 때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티면 잡으러 올 수가 없어요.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막아요. 다음에 이렇게 와서 잡으러 오면 이렇게 두면 여기를 놔서 이게 자충이 걸리는데 이렇게 놓고 그냥 삽니다. 이거는 지금 이거 따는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수도 아니고, 예, 집이에요. 그렇다고 요거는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 아까랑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좀 급소 파워 같이 보이는데 급소 파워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놓고 뒤로 단수 치면 이 한 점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따라서 흑일로 급하게 잡으러 가는 거는 이런 수순으로 살게 됩니다. 이거 못 잡아요. 흑일이 틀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안쪽에 급소가 틀린 건 알겠는데 그럼 바깥에서 수를 메워볼까? 예, 수를 공배를 메워봤습니다. 궁도를 줄여왔어요. 자, 이렇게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다 두죠? 여기 아까 두는 거는 여기다 둬서 이거는 이렇게 크게 산다고 했죠. 이쪽은 예, 연결이 안 돼요. 잡힙니다. 계속해서 바깥에서 궁도를 줄여오는 것도 예, 이렇게 둬서 살았습니다. 요거는 예, 자충 뭐 이런 거 안 되고요. 살았습니다. 바깥에서부터 궁도를 조여오더라도 좀 좋은 수순이 있는데요. 이렇게 둬야 합니다. 이렇게 두면 이거를 안 받고 이렇게 두면 들어가는 순간에 예, 사는 궁도가 안 나와요. 예, 죽어 있습니다. 따라서 백은 이거 받는 오직 이 한 수입니다. 이때 여기를 붙이는 거예요. 여기에 붙였을 때 여기를 두면요, 빠집니다. 예, 넘어가지 못하게 여기다 두면 여기를 두고요. 받을 때 끼워요. 이어도 이렇게 해서 예, 따도 이건 뭐 못 도망갑니다. 뭐 이거 뒀을 때 이거 먼저 따도 마찬가지. 여기다 두면 예, 연단수기 때문에 결국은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예, 못 도망갑니다. 자, 그러면 6으로 이렇게 두면 어떨까요? 6으로 이렇게 두면 역시 여기다 둡니다. 이걸 단수 치면 먹여쳐서 예, 이거 잡히죠? 따는 건 뭐 이렇게 돼서 그만입니다. 그렇다고 뭐 다르게 두는 데가 있나요? 6으로 뒀을 때 7로 두고. 자, 그러면 이게 안 되겠죠. 그러면 4로 이쪽으로 이으면 어떨까요? 일단 여기다 놓으면 급하게 크게 사니까 이쪽으로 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 젖힙니다. 막을 때 끼우면 역시 이거 못 삽니다. 따도 이렇게 들어가면 연단수 모양 때문에 여기 두면 단수치고 할 때 예, 도망을 못 가요. 다른 백이 반항하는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예, 이거 밑으로 도망가서 안 됩니다. 예, 흑이 먼저 궁도 하나 좁히고 처음에 급소였던 곳에 치중을 해서 붙이는 순간에 백이 다르게 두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밑으로 젖히면요, 끊습니다. 당장 이쪽 다른 데를 두면 이쪽 두 점이 잡히니까 백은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단수 치면 있던가 따던가 해야 되잖아요. 뭐 이었다고 하고요. 그러면 역시 여기 한 집밖에 없는 모양이라서 잡히는 형태입니다. 이게 답을 알고 보면 참 쉬운 문제인데요. 생각보다 약간 까다로운 그런 문제였습니다. 예, 오늘 묘수풀이 두 문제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